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 이게 뭘까요? 네, 돼지 감자입니다. 밭을 정리하다가 여기 돼지 감자를 만나서 지금 오월 오늘이 십육 일 그리고 밤 여덟 시가 돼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돼지 감자를 원래는 가을에 캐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여기에 정리하면서 이렇게 큰 돼지 감자가 나와서 일단은 나머지들은 놔두고 여기 잠깐이라도 밭 정리하면서 나온 것들만, 오, 여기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어. 이거 봐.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죠. 계속 나와. 하여튼 여러분, 돼지 감자를 만난 행운을 만났습니다. 밥 만들다가 이렇게 돌멩이, 큰 돌멩이들 또 만났고요. <laughs> 여기는 지금 어, 쑥갓하고 그 다음에 금방 심어놓고도 까먹었다. 부추, 부추 씨앗을 뿌려놨습니다. 돼지 감자였습니다. 이제 요리하는 방법이라든지 어떻게 이거를 활용하는 건지는 다른 <laughs> 유튜브 채널 보고 공부해야겠습니다. 여러분, 크크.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. 끝.